하이드로 캐논 받았다 하면 어지간한 물타입 스타팅들의 가치를 올려주는 기술이며 여기에 퀵 무브만 갖춰져 있다면 약속된 떡상이 보장된다고 할 수 있으며 실제로 대짱이나 개굴닌자 그리고 장크로다일이 좋은 퀵 무브를 가졌거나 이후에 받은 포켓몬들이 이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나머지 스타팅들이 나쁘다는 것은 아니지만 상대적으로 밀리는 감이 있는 건 부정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번 하이드로 캐논을 받은 포켓몬은 어떨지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누리레느입니다. 누리레느는 알로라 지방에 등장한 물 페어리 타입의 스타팅 포켓몬이며 스타팅 포켓몬들 중 최초로 페어리 타입이 붙은 포켓몬입니다. 누리레느의 능력치는 이러하며 최근 등장했던 인텔리레온 다음으로 물타입 스타팅 내에서 높은 공격력을 가졌습니다. 누리레느가 배우는 기술들은 이러하며 주로 해당 기술 구성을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누리레느에 대해 평가해보자면 아쉽게도 스타팅 내에서나 같은 타입의 포켓몬들 내에서 차별점을 가진 것 치곤 이렇다 할 활약이 없는 포켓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누리레느는 높은 공격력과 애교부리기의 시너지로 높은 데미지를 뽑아낼 수 있다 보니 같은 타입의 포켓몬들이 내구형에다가 주력 퀵 무브가 물타입인 걸 생각하면 차별점은 확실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물타입이 붙어있기 때문에 페어리 타입에게 불리한 타입인 불꽃 타입을 상대로도 버티면서 싸울 수 있으며 이번에 하이드로 캐논이 기존에 사용되던 하이드로 펌프의 단점인 무거운 에너지 소모량을 커버해줘 애교부리기를 사용하는 페어리 타입임에도 빠른 차징을 구사할 수가 있습니다. 위에서 말한 장점들 덕분에 차별화된 포지션을 가진 것은 사실입니다만 이것에 비해 누리레느가 배틀리그에 끼친 영향은 미미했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 중 하나는 누리레느가 하이드로 캐논의 장점을 제대로 살리지 못해서입니다. 애교부리기의 경우 높은 위력으로 인한 낮은 에너지 수급량이라는 점 때문에 하이드로 캐논이라 하더라도 사이클이 느릴 수밖에 없으며 그렇다 보니 다른 물 페어리들은 때려잡는 불꽃 타입들을 상대하는데도 차징이 느리기 때문에 상성상 유리함에도 고전하는 상황이 자주 연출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폭포오르기를 사용하자니 다른 물 페어리들에게 가졌던 차별점을 버리게 되며 애교부리기보다 차징 속도가 빨라진다지만 다른 스타팅들에 비하면 여전히 느리기 때문에 그 나물에 그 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점이라면 물 페어리 중에서 유일한 애교부리기 소유자라서 마스터리그에서 오리진 펄기아나 디아루가 그리고 레시라무 같이 페어리 타입에게 변수가 있는 존재들을 상대할 때 유리한 포지션을 가지기에 아예 일자리가 없는 다른 스타팅들에 비하면 나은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누리레느는 물 페어리 타입 내에서 유일한 애교부리기와 하이드로캐논을 배울 수 있다는 차별점을 가지고도 여러가지 문제 때문에 기존의 일자리에 변함이 없기에 상당히 아쉬운 포켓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가에서 요정의 바람과 같은 퀵 무브는 배우지 않다 보니 현재 포지션이 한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